오산시 양산동과 국도 1호선을 연결하는 도로가 착공됐습니다. 양산로 410번 길에서 국도 1호선 롯데리아 사거리까지 이어지는 길이 약 590m, 왕복 6차선 도로로 2026년 말까지 완공 예정입니다. 이 도로가 완공되면 양산동 주민들의 시가지 접근성 물론 수원과 평택 방향 교통 편의도 크게 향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향후 양산동에 6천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 공급이 예정돼 있는 만큼 선제적인 교통망 구축으로 입주민들의 초기 교통 혼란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1번 산업도로하고도 연결돼서 오산 시내나 수원에 가는 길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또 서부 우회도로하고도 연결이 돼서 그야말로 교통 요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갖춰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동서가 균형 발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양산동에 6천 세대 아파트가 이제 지금 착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이제 2, 3년 안에 들어서면 문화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이 복지 혜택도 받을 수 있다.
그동안 국도 1호선을 눈앞에 두고도 좁은 도로로 우회해야 했던 주민들은 교통이 편리해지면 경제활동과 지역 발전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출퇴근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5분, 20분 걸릴 때도 있고 출퇴근 시간에 상당히 불편했고요. 앞으로 1번 국도와 연결이 된다면은 직선거리는 한 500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상당히 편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에 주민으로서 상당히 불편했던 점들이 이번 기회에 해소가 되는 걸로 생각하니까 아주 기쁘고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는 작은 도로에 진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연결도로가 확장이 된다면 손님들도 많이 이쪽으로 지나쳐 갈 거고 또 우리 영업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양산동 국도 1호선
이권재 시장은 향후 대규모 공동주택 공급이 예정돼 있는 양산동에 선교통, 후입주라는 원칙을 실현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촘촘한 교통망 구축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특별한 대상에 2050세대와.
OSTV 양하나입니다.